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우디 할인 몇 개월 동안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오월 달에 가장 많이 판매가 된 수입차 판매량 순위를 보면은 네, 아우디 없어요. 그리고 육 위에서부터 십구 위까지 아우디 이트론 하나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십일 위에 아우디 에이식스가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사월 달에는 백삼십육 대밖에 판매가 되지 않았는데 백십일 대가 올라서 이백팔십칠 대나 팔렸어요. 그래서 이유를 봤더니 사월 달에는 사실 아우디를 샀으면 안 돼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지금 아우디를 구입하지 마셔라, 유월까지, 그러니까 이 분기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면은 무조건 온다. 사실 삼월 달에도 아우디 할인이 육백만 원밖에 들어가지가 않고 있었죠. 네, 그래서 유월 달이 되자마자 제가 딜러사를 다 비교를 했습니다. 근데 벤츠나 아우디나 BMW 현재 딜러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지난달까지는 어떤 아우디 딜러사에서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이 하는 곳이 없었었죠. 네, 지난달 아우디는 십칠 퍼센트 할인으로 백십일 대 판매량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위대를 탈환을 했는데요. 자, 이번 달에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니 잘하면은 오 위대, 못해도 십 위 안에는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고도 너무 여유롭게 많이 쌓여 있으니까 말이죠. 네, 아우디 에이쓰리부터 보면은 출고가가 사천이백삼십이만 원짜리가 할인이 이백오십만 원뿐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아우디 에이포를 살펴보면은 사십 티에프에스아이가 사천칠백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은 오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입이 가능하죠. 할인율은 사십 티디아이 꽈트로 프리미엄이 가장 높아요. 그리고 가솔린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사실 근데 이런 전륜 차량들은 콰트로가 필요가 없거든요. 네, BMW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후륜 구동 기반이지만 에이포는 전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삼오 티디아이 프리미엄만 가셔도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삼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육천삼백만 원짜리가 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오천칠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죠. 하지만 아우디 에이포는 오천삼백만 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 근데 아우디 에이포를 보면은 폭스바겐 아테온, 어떻게 보면 한 등급 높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전장도 훨씬 더 길고 차 내부도 크기 때문에 에이포랑 비교하시는 분들은 아테온이랑도 비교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레드, 블루, 블랙들밖에 색상이 남지 않았지만 이런 차종은 사천사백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쓰리에서 사백만 원만 더 주면은 두 등급 높은 차량을 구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등급에서는 아우디보다는 아테온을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폭스바겐 차량이에요. 네, 하지만 아우디 에이포도 연비가 장난이 아니죠. 삼오 티디아이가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연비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제가 인증 글들을 보니까 네, 오히려 꽈트로 차량도 이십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고속 연비지만 꽈트로가 안 들어간 차량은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한 이십이 킬로미터 이상의 고속 연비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네, 아우디 에이 파이브를 보시는 분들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모델이 오천삼백오십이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할인도 디젤 모델은 팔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가솔린이 비교적으로 저렴하죠. 칠백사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에이포보다는 이 모델로 오는 게 어떨지 여러분들이 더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중형 차량 중에 벤츠 지엘에이 클래스보다도 더 저렴하게 나온 차종이 있어요. 네, 바로 아우디의 큐 파이브 모델인데요. 내부 디자인도 정말 이쁘다고 각광을 받고 있는 아우디 큐 파이브. 네, 우선 디젤 모델을 보면은 이백사 마력의 사십 토크, 유럽에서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사십 티디아이 모델이에요. 네, 연비도 십삼 킬로미터, 에스유브이 디젤 중에 준수한 편이고요. 출고가가 칠천사십이만 원짜리 아우디 큐 파이브 티디아이 꽈트로 모델인데 무려 천백이십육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지난달까지만 해도 한 팔백 정도 할인이 책정이 되고 있었던 아우디 큐 파이브 현재 천이백만 원, 천이백육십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독일 삼 사 이 중형급 에스유브이 중에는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한 육천만 원대 초반 정도로 프리미엄 모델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솔린 모델도 정말 저렴합니다. 꽈트로 모델도 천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육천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는 모든 아우디들 여러분께 차량 가격의 일 퍼센트 추가로 payback이 가능해요. 네, 일시불로 구입을 하셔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 아우디들도 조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거의 모든 차종들이 한 삼백만 원 이상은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아우디의 부활, 한국인들의 지갑을 다시 열게 한 아우디 큐 포, 지금 독일 삼 사 전기 차종 중에는 가장 인기가 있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네, 이 아우디 이트론, 네, 사실 이 아우디 큐 포 이트론이 삼월에 실거래가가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아서 육천오백만 원 수준이었고요. 사월 달도 할인가가 한 삼백사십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할인은 보조금을 완전 싹 다 제외하고 할인이 구백만 원 이상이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 차종 중에는 정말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일시불로 구입을 하시면 정말 좋은 조건의 차들이거든요. 네, 우선 거기다가 보조금 서울특별시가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요. 하남시 이백오십만 원, 지역에 따라서 보조금이 조금씩 더 올라가요. 광주는 뭐 예를 들어 삼백만 원, 스포트백을 구입한다고 하지만 삼백십만 원. 그리고 이 아우디 큐 포 자사 파이낸셜, 그러니까 아우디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삼 점 오 퍼센트의 할인율이 추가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리스 및 장기 렌트로는 구입을 하면은 안 되는 차종이에요. 이 차는 일시불 또는 할부로 구입을 했을 때 이런 보조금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 왜냐면은 서울 사시는 분들은 문제가 없는데 서울이 아닌 뭐 예를 들어 제천이나 충주 거의 사백만 원까지도 보조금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리스 및 장기 렌트를 했을 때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보조금 자체가 이제 서울 출고 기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차는 일시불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고, 네, 기아 이브이 페스타 지금 렌트사들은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대량으로 가장 높은 지역의 보조금으로 출고하는 차가 있어요.
네, 사실 이 이브이쓰리는 제가 이렇게 견적을 한번 내봤는데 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어요. 네, 이 정도의 옵션을 넣고 보조금을 받으면 한 사천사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할부로 여러분들이 천오백만 원을 넣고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칠십이만 원 견적이 나오거든요. 네, 하지만 이 이브이식스가 지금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기회예요. 왜냐면 오천팔백이십사만 원 기준으로 예전에 구십일만 원 정도가 나왔었는데 현재 같은 비용으로 사십구만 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보증금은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돌려받고 그냥 반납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일 것 같고요. 네, 이런 차종들도 유월 달에는 거의 다 소진이 될 예정이에요. 빠르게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정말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A6, 와, 정말 조건이 좋은데 칠천육백팔십삼만 원짜리 아우디 A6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이 육천칠십만 원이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현금 일 퍼센트 지원에, 그러니까 육천칠십만 원 기준으로 육십만 칠천 원 정도가 여러분께 추가로 현금 지원이 가능하고요. 여기다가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면 이 퍼센트, 총 이십육 퍼센트까지 여러분들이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에이식스도 조건이 굉장히 좋고 사실 뭐 E클래스 구입을 하는데 칠천오백만 원 이상이 들어가요. 하지만 이 A6 육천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옵션 코드들인데 뭐 예를 들어 피브이쓰리가 붙고 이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추가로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조수석의 메모리 시트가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것만 빼면은 이백만 원 할인이 추가 적용이 되고 이런 상품들도 많습니다. 네, 이런 차량들은 여러분들이 잠깐 일시 정지를 하고 봐주시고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량, 옵션, 등급을 다 맞춰드리고 어떤 딜러사는 뭐 이십 퍼센트 할인인데 어떤 딜러사는 또 이십삼 퍼센트 할인이고 할인율이 딜러사마다도 굉장히 다릅니다. 할부사들도 뭐 어디는 추가로 이 퍼센트 추가 할인인데 어디는 이 퍼센트 추가 할인 적용이 안 돼요. 하지만 이자가 굉장히 저렴한 할부사, 렌트사, 리스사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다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신차 구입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네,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